내 손으로 만든 향기, 생활이 더 즐거워집니다. 오늘 소개할 활동은 어르신 석고 방향제 만들기입니다. 석고 방향제는 향기와 인테리어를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작고 예쁜 생활 소품이에요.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. 석고가루에 물을 섞고 몰드에 부어 굳힌 뒤 좋아하는 에센셜 오일을 뿌려주면 끝. 꽃 모양, 동물 모양 등 다양한 디자인으로 만들 수 있고 작은 끈을 달면 차량용이나 옷장용으로도 딱 좋습니다. 이 활동은 시각 촉각 자극을 통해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되고 자존감과 성취감을 높여주는 데도 효과적이에요. 무엇보다 나만의 향기를 담은 작품을 만들며 마음의 여유도 함께 채울 수 있습니다. 어르신 석고 방향제 만들기, 향기 나는 취미로 추천드립니다. 이런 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고 더 많은 시니어 문화 정보 받아보세요.